안녕하셨습니까? 여기는 Rainbowkhan 신의 지팡이 방송입니다. 새로 신설된 라이브에 실방송을 했는데 본 방송에 올라가질 않아서 동영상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알리려고 합니다. 혹시 라이브 채널을 사용할 줄 아시는 분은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제가 실방송하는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방송을 해놔도 또 다시 업로드가 하루는 걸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기에 좀 불편한 점이 많을 겁니다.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이번 크리스마스를 계기로 인류 해방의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크리스마스 축제에 사탄의 축제인 줄 모르고 덩달아 즐기면서 크리스마스를 맞이했었습니다. 앞으로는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이었는지 만인이 다 알게 될 것입니다. 카자리안 바포멧을 섬기는 축제일이었습니다. 할로윈 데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앞으로 전개될 일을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존 F 케네디 주니어가 보낸 메시지인데, 다가오는 내일 모레 26일에는 글로벌 복구 계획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게세라입니다. 모든 시민이 새로운 경제 및 법적 구조에 대한 정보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27일 금요일에는 반인륜 범죄를 다루는 국제재판소에서 폭로가 전 세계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12월 30일 월요일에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으로 전환이 마지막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12월 30일에는 새로운 금융 시스템으로 전환이 마지막 단계가 완료됩니다. 게사라 QFS를 말합니다. 사람들은 재평가된 통화와 부채 면제 프로그램을 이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12월 30일에는 모든 인류들에게 환수센터는 일반 대중들에게 개방될 거라고 합니다. 네.
밥 먹으러 가요.
아, 가세요.
유튜브 계속 하는 모양이다. 빨리 빨리 와요.
가세요. 네, 가세요. 예, 예. 먼저 가세요. 25년 1월 초하루 수요일에는 바질 4 준수 마감일은 25년 1월이라고 합니다. 모든 은행은 금고에 보관된 돈이 금으로 뒷받침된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자유와 번영의 새로운 시대가 공식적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25년 1월 초에는 EBS가 10일간의 소통의 어둠이 시작되면서 25년 어디로 가버렸냐. 제가 좀 서툴러서 헤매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된 것을 번역해야 되니까. 25년 1월 1일 수요일에는 R&R 지급과 사회보장 증가가 시작됩니다. 25년 1월 3일 금요일에는 이전 얼라이언스가 재편되면서 Global Unity가 발표될 것입니다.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은 국가 간 장기적 평화와 협력을 위한 계획을 제시할 것입니다. 그리고 25년 1월 5일 일요일에는 이전에 억제되었던 첨단 기술이 6,000가지가 공개될 것입니다. 바라고 바라던 우리의 희망이 바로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 에너지 장치, 치유 기술, 메드베드가 실시될 것입니다. 25년 1월 6일 월요일 양자금융 시스템이 공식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활성화되며 안전하고 투명하며 이것이 전 세계의 기본이 될 것입니다. 헤맨다 헤매. <laughs> 아, 내가 봐도 답답하다. 이러한 첨단 기술은 우선적으로 긴급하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과 장기 질환을 앓고 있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첫 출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1월 29일 수요일에는 의료용 침대를 갖춘 글로벌 힐링센터가 전 세계적으로 전략적 위치에서 운영을 시작합니다. 삶을 바꿀 수 있는 기술의 전문가를 교육하기 위한 훈련 프로그램이 시작될 것이며 1월 30일에는 메드베드 기능에 대한 대중 시연이 전 세계에 방송되어 건강과 회복, 노화 역전, 질병 근절의 잠재력을 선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동안 기다리던 메드베드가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의 전문가를 교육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1월 31일에 금요일은 메드배드 기능에 대한 공개 시연이 전 세계에 방송되어 또 한 것을 또 하고 새로운 웰빙 기준이 수립되어 인간과 의료의 관계가 재정의됩니다. 25년 2월 3일 월요일에는 공평한 분배와 사용을 보장하기 위한 국제의료 병상 접근 프로그램이 발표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월 말에는 미국 법정 달러는 단계적으로 폐지되어 더 이상 가치가 없어집니다. 너무 늦지 않은 지금 여러분들은 마음을 가다듬고 다가오는 자유의 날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 떠들고 있는 계엄령 사건으로 인해서 양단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계엄령 선포가 타당하다, 반대편에서는 부당하다, 내란죄에 해당한다, 대통령을 탄핵해야 된다고 아우성을 치면서 두 패로 갈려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아무런 신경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게세라가 발동되면 모든 국가 government는 해산됩니다. 무효화되기 때문에 새로운 정부가 수립되고 주권국가로 시작되면 모든 것은 다 제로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부정선거가 이미 밝혀졌습니다. 명백한 사실인데 더 이상 왈가왈부할 일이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정선거에 대한 사실을 폭로하겠습니다. 부정선거 명단이 발표됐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